안녕하세요. 여러분은 고대 중국의 농부예요. 다들 멋진 현대인들인 거 알지만 상황극 좀 같이 해주세요. 알겠죠? 아무튼 고된 하루가 끝이 났어요. 이제 호두를 손에 한 움큼 쥐고 앉아서 편안하게 쉴 거예요. 손에 든 호두를 어떻게 할 건가요? A. 야무지게 껍질을 까고 다 먹는다. B. 한동안 손 안에서 굴리면서 가지고 논다. C. 저글링 실력을 연마한다. C는 서커스 단원이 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거고요. B도 예전에는 인기 있는 옵션이었어요. 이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하도록 하죠. 그럼 남은 선택지를 골라볼까요? A. 하루에 호두를 한 주먹만큼 먹으면 온갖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고 더 건강해질 수 있대요. 거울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을 더 사랑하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호두의 효능을 알아봅시다. 일. 탈모 방지. 모발이 풍성하면 자연스럽게 외모에 대한 자신감도 상승합니다. 샤워를 하면서 후두둑 떨어지는 머리카락을 보면 마치 세상이 멸망하는 느낌을 받곤 하죠. 수채 구멍을 청소할 때마다 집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듯한 느낌도 받고요. 이 아이는 월터라고 불러야지. 좋은 소식은 적정량의 호두를 매일 먹으면 탈모를 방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뇌같이 생긴 견과류에는 기본적이면서도 몸에 꼭 필요한 셀레니움이라는 미네랄이 가득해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셀레니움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유난히 탈모와 머리 빠짐이 심하다고 하네요. 이. 발모를 촉진해요. 호두에는 바이오틴이라는 멋진 영양분이 있는데 탈모를 막아줄 뿐 아니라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어요. 바이오틴의 주임무는 체내에 케라틴이라는 물질을 공급하는 거예요. 케라틴은 머리카락의 수분을 보호하는 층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모발이 갈라지거나 건조해지지 않고 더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어요. 삼. 강한 손톱. 보통 모발이나 머리에 도움이 되는 물질은 손톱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한대요. 그러니 본론을 얘기하자면 만약 여러분의 손톱이 유난히 가늘고 잘 갈라지거나 부서진다면 매일 조금씩 호두를 드세요. 과연 어떤 성분이 도움될까요? 이번에도 케라틴입니다. 이 단백질은 당신의 모발과 손톱, 그리고 사. 피부를 밝게 빛나게 만들어요. 호두는 몸 안 속 활성산소라는 독성물질과 싸우도록 도와줘요. 활성산소는 우리 주위나 먹는 음식에 존재하는 독성물질로 몸속 콜라겐에 달라붙고 못살게 굽니다. 여러분의 피부를 침대 시트라고 생각하세요. 깨끗하고 잘 다려지면 너무 푹신하고 편해 보이죠. 하지만 만일 더럽고 주름진다면 으, 아무도 눕고 싶어 하지 않을걸요? 활성산소가 여러분의 콜라겐에 달라붙으면 피부가 그 침대 시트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드름이 생기고 피곤해 보이고 건조한 상태가 되고 주름이 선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해요. 다행히도 호두 안에 가득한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막아줘요. 그렇게 피부가 탄력을 되찾으면 주름과 피부 트러블이 점점 사라지고 광이 난다고 하네요.
오. 감기가 뭐죠? 먹는 건가요? 모발을 촉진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셀레니움은 면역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켜요. 감기에 걸리지 않으려면 면역력이 좋아야 해요. 알고 보면 면역을 위협하는 것들이 주위에 많아요. 문 손잡이나 불 스위치, 심지어 여러분의 핸드폰에도 균이 가득해요. 배신자! 그래도 넌 믿었는데! 각종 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끌어올리고 싶다면 셀레니움이 가득한 호두를 드세요. 육. 집중력 향상. 어, 진짜요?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의하면 매일 호두를 먹으면 인지적 능력이 향상된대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의 두뇌에 더 많은 정보를 밀어넣고 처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해야 할 일이 산더미 같을 때 하나하나 집중력 있게 처리하도록 도와주고 지구력도 강화된다는 거죠. 학생이나 지루한 미팅에 참석해야 하는 사람들에겐 정말 필요한 능력입니다. 여기에 더불어 매일 적정량의 호두를 먹으면 뇌가 노화되는 속도도 늦출 수 있대요. 칠. 기분이 좋아져요. 호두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요. 국립보건원에 따르면 오메가쓰리를 잘 섭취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슬프고 심지어는 우울함을 느낄 확률이 크대요. 우리의 두뇌는 세로토닌이란 감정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분비해요. 불안감을 제어하고 행복한 감정을 늘리면서 기분이 좋아지게 만들어요. 여러분의 두뇌가 세로토닌을 공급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기분과 극심한 감정 기복을 느끼게 될 거예요. 오메가쓰리만 있으면 비관적이고 우울한 생각을 안 하도록 도울 호르몬을 생산할 수 있어요. 팔. 체중 감량. 한 주먹만큼 쥔 호두는 약 다섯에서 여덟 알, 한 백팔십오 칼로리 정도 될 거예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그중 이십일 퍼센트의 열량만 우리의 몸이 흡수한대요. 더 좋은 점은 호두를 먹으면 오랫동안 배가 부른 느낌이 들고 식욕이 저하된대요. 또 다른 연구에 의하면 호두를 넣은 스무디를 마신 사람들이 안 마신 사람들에 비해 패스트푸드에 대한 욕구가 적었대요. 여기서 중요한 팁. 만약 살을 빼고 싶다면 배고프고 입이 심심할 때마다 기름진 과자 대신 호두를 드세요. 구. 가벼워진 운동. 헬스장에 다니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호두에는 사람의 운동 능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마그네슘도 많아요. 마그네슘은 소파에 앉아서 좋아하는 드라마 재방송을 보는 것보다 운동할 때 더 많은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의 임무는 혈당을 근육으로 전달하고 젖산을 제거하는 일입니다. 몸을 격하게 쓰면 근육 통증에 시달리고 뻐근해지는데 이게 다 젖산 때문에 그런 거래요. 운동하기 전에 이 건강한 견과류를 먹으면 근육통을 방지할 수 있어요. 게다가 호두 한 주먹에는 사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요. 몸을 탄탄하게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꼭 먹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십. 풍부한 비타민 및 영양 섭취.
호두는 건강한 식단에 필요한 수많은 영양분이 가득해요. 평소에 섭취하기 어려운 영양분도 많고요. 호두에는 육십오 퍼센트의 건강한 지방과 십오 퍼센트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에 반해 탄수화물은 매우 적고 그중 대부분이 섬유질이죠. 특히나 섬유질은 소화를 촉진하기 때문에 몸이 붓는 걸 막아줍니다. 이렇듯 호두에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만 여러분이 나가서 호두를 한 박스 사오기 전에 명심해야 할 주의점도 있어요. 한포진이나 물집, 궤양 등 피부병에 민감한 사람들은 호두를 너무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다섯에서 여덟 알 정도가 딱 적당해요. 그 이상 섭취하면 오히려 몸이 붓거나 두통이 생길 수도 있어요. 명심하세요. 뭐든지 적당한 게 좋아요. 좋아요. 이제 다 알았으니 다시 농사 지으러 가볼까요? 혹시 다른 선택지 기억하세요? 맞아요. 저글링. 한번 해보세요. 어, 아, 짜잔! <laughs> 사람이라면 누구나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하기 마련이에요. 아무튼 그럼 다음 선택지에 대해 얘기해볼까요? 호두를 손안에서 굴리는 행동이요. 사실 과거엔 이 행동을 호두 치료법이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믿었거든요. 호두가 서로 부딪히면서 내는 소리를 들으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했어요. 게다가 손안에서 호두를 굴리면 관절 통증이 낫고 뼈가 노화하는 속도를 늦춘다고 했어요. 지금 들으면 이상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부족이나 가문 중 정말 예쁜 호두는 대대로 전달되어 내려온다는 설이 있어요. 마치 가보처럼요. 가문 중 누군가가 굉장히 배고파지기 전까지 그 전통이 이어지는 거죠. 최근 몇 년 전부터 호두를 모으는 사람들도 생겨났어요. 맞아요. 가보처럼 대대로 물려내려온 전설의 호두를 모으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대요. 우리 집에도 분명 호두가 많긴 할 텐데요. 지금 당장이라도 팔 수 있어요. 심지어 중국의 어떤 벼룩시장에서는 돌멩이가 든 가짜 호두를 팔기도 한대요. 정말 세상이 어떻게 되려는지. 혹시 여러분들도 특별히 아끼는 견과류가 있나요? 빼앗아가지 않을 테니 알려주세요. 아래 댓글로요. 만약 오늘 흥미롭고 새로운 걸 배웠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들에게 공유하세요. 아, 아 그리고 아직 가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위한 이천여 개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어요. 왼쪽이나 오른쪽 중 마음에 드는 걸 클릭하세요. 잊지 마세요. 같이 해볼까요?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